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같이 좀 먹고 삽시다.
개수를 확인해 주세요. 이제 게임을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의 일과가 모두 끝났습니다.
냄새가 났어. 무슨 냄새?
그냥 다 똑같아요.
내가 못하는 것 빼곤 다 잘하거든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받으면 돌려줘야 합니다.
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걸 망쳐놨어.
난 당신들 못 믿는데.
원래 사람은 믿을만해서 믿는 게 아니야. 안 그러면 기댈 데가 없으니까 믿는 거지. 빈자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상금을 공개하겠습니다.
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. 사백오십육 번 성공. 그럼 시작합니다.
우리도 아직 몰라. 아직 안에 있어. 찾아.
아, 참, 조선 놈들은 악을 써야지 그냥 귓구멍 열려.
그럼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 게임 전에는 알려줄 테니까.
여기가 더 지옥이야.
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잠시 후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.
하나, 둘, 셋!
혁명적인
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.
자, 잔소리 됐어요. 영화님, 저랑 하실래요?
좋됐다. 명심해. 우리가 누군지 알게 되면 죽는다.
축하드립니다. 지금 나한테 야바위 치는 거면 오늘 내 손에 진짜 죽어.
저랑 딱지치기를 하셔서 한 번 이기실 때마다 십만 원을 드리겠습니다.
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.
사장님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
저작권은 원작자에게 있습니다. 다른 유튜버들도 사용하고 있고 저도 사용하지만 원작자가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상업적 사용은 절대 안 되며 문제 발생 시 바로 삭제하겠습니다.
What we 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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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